4차 산업을 이끄는 새로운 직업, 프롬프트 엔지니어는 챗봇, 음성 비서 또는 언어 모델과 같은 다양한 애플리케이션에 대한 프롬프트 생성을 전문으로 하는 사람입니다. 대상 청중과 목적에 맞고 매력적이고 효과적이며 적절한 프롬프트를 설계하고 개발합니다. 프롬프트 엔지니어는 일반적으로 소프트웨어 개발자, UX 디자이너, 콘텐츠 제작자와 같은 다른 전문가와 긴밀히 협력하여 그들이 만든 프롬프트가 전체 사용자 경험에 원활하게 통합되도록 합니다. 또한 사용자의 요구와 선호도를 더 잘 이해하고 다양한 프롬프트 디자인의 효과를 테스트하기 위해 사용자 조사를 수행할 수도 있습니다. 프롬프트 엔지니어를 위한 몇 가지 핵심 기술에는 강력한 커뮤니케이션 및 협업 기술, 사용자 행동 및 심리에 대한 깊은 이해, 신속한 개발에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프로그래밍 언어 및 도구에 대한 지식이 포함됩니다. 또한 신속한 성과를 지속적으로 개선하고 최적화하기 위해 데이터와 피드백을 분석할 수 있어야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